네, 저는 이제 주일학교에서 유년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원희 목사라고 하고요. 오늘은 저희 sharing day이기 때문에 말씀을 딱 이렇게 임팩트 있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길게 전하지 않겠습니다. 네, 그냥 제가 긴장을 풀고 싶어서 그랬습니다. 네, 저에게 이제 딸이 있어요. 딸이 이제 5살인데요. 이 5살짜리 딸이 요즘 이렇게 새벽에 가끔 깨요. 새벽에 깨서 무서운 꿈을 꾸었다고 그러더라고요. 하루는 이제 새벽 5시였어요. 이제 5시쯤에 아이가 막 잠꼬대를 하는 거예요. 잠꼬대를 해서 그냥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면 자겠지 하고 토닥토닥 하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런 거예요. 뭐 감옥에 가지 않을래요. 뭐 감옥에 가지 않고 엄마 아빠와 키즈카페를 갈래요. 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뭐지 하고 은하 왜 그래? 라고 했더니 자기가 감옥에 가는 꿈을 꿨다는 거예요. 감옥에 가는 꿈을 꿨는데 자기가 꾸고 싶은 꿈은 엄마 아빠와 키즈카페를 가는 꿈인데 이 감옥 가는 게 너무 무섭다고 하면서 이 친구가 어떻게 하냐면 대적 기도를 하더라고요. 다른 꿈을 꾸게 해주세요. 엄마 아빠와 키즈카페 가는 꿈을 꾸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친구가 저보다 신앙이 훨씬 더 견고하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아이들에게도 마음의 불안이라는 건 존재하죠. 그러니까 그게 1살이든 2살이든 제가 담당하는 8살, 9살이든 뭐 여러분들이든 마음의 불안은 늘 존재합니다. 제가 이제 유튜브에다가 뭘 검색해 봤냐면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면 이라는 주제로 좀 검색을 했어요. 그랬더니 당연히 수많은 이제 목사님들의 설교가 이렇게 요약된 설교들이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근데 제 눈을 딱 사로잡는 강의 한 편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 25분짜리 그 강연을 처음부터 좀 이제 집중해서 들었습니다. 이 강연은 한 대학교에서 진행한 강연이었고 25살의 한 남자 청년이 이제 두 가지 문제로 마음이 평안하지 않다고 질문을 해요. 그러면서 어떻게 평안할 수 있는지를 묻습니다. 질문 두 가지는 이겁니다. 혼자 살아서 너무 외롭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시험이나 무슨 대회를 앞두면 불안하다라는 지극히 이 청년, 25살 청년이 겪을 만한 그 고민에 대해서 나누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강연자가 이제 답을 내어 놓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답을 내어놓습니다. 외롭다는 걸 왜 느끼는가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더라고요. 이제 혼자 있는 것과 외로운 건 사실은 개연성이 있는 게 아니래요. 그러니까 가을에 우리가 낙엽을 밟으면서 외로움을 느끼기도 하잖아요. 뭐 어떤 분들은. 근데 낙엽과 외로움이 관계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자기가 그렇게 느끼기 때문이라는 것이지 혼자 있는 것 자체가 꼭 외로움으로 가지는 않아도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렇게 느끼는 것뿐이고 마음의 문제이고 또 혼자라서 외롭다면 다음과 같이 해보라는 거예요. 혹시 남자가 필요하다면 이제 뭐 선배랑 같이 자취를 해볼 수도 있고 남자 선배랑 같이 자취를 해볼 수도 있고 또 여자가 이제 필요하면 뭐 연애를 해봐라 뭐 이런 권면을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뭐 연애를 할 때 너무 조건도 따지지 말고 조건 따지면 뭐 이룰 수 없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그 남자가 좀 당황한 것처럼 아, 네 이러고 말더라고요. 근데 이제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 시험이나 대회를 앞두고 불안한 것 또한 마음의 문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강연자가 세상이 원하는 대로 되겠나라고 하면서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세상을 인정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러면서 강의 후반부에 약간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비교하지 않으면 뭐 마음의 불안이 찾아오지 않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다. 뭐 물질에 대해서 나의 시각과 편견이 아니라 물질 그대로 바라보는 훈련을 해야 된다라고 좋은 강연을 펼쳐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강의는 유튜브에서 유명한 한 스님의 이제 즉문즉설이라는 강의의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한 청년이 질문을 했더니 그 이제 스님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준 거예요. 근데 우리도 사실 스님이라는 얘기를 듣지 않고 얘기를 들었을 때는 그냥 그럴 수 있구나라고 생각이 될 수 있었지만 사실은 그 답의 어떤 핵심이나 혹은 그 답을 통해서 그 청년이 막 갈증을 해소하는 느낌은 전혀 아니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이제 저희 2학기 어머니 기도의 주제가 무엇이죠? 평안이죠. 평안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주제입니다. 말씀을 읽었던 것처럼 빌립보서 4장 7절의 말씀이 오늘 본문인데요. 새번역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리하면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평안이라는 것은 사람의 헤아림을 뛰어넘는 평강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헤아릴 수 없고 사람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라고 빌립보서 말씀이 전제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어떤 컨트롤이나 마음가짐을 통해서 달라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평안해야지라고 마음을 먹는다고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것은 주님이 주시는 평안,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이기 때문에 이 평안이 무엇인지 빌립보서 말씀을 통해서 첫째, 둘째, 셋째 살펴봐야 하는데 시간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딱 한 가지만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평안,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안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만 이 평안이 옵니다. 우리가 어떤 분에게 빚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많은 빚을 졌어요. 그런데 열심히 이제 일을 해서 그 빚을 갚았어요. 그러면 그때 찾아오는 마음이 바로 우리는 평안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그게 평안이죠. 우리가 빚을 굉장히 많이 지고 있었는데 그 빚을 이제 탕감한 것은, 탕감하고 찾아오는 감정은 이제는 누구한테 쫓기지도 않고 그냥 이렇게 마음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논리적으로 같은 개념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떤 개념이냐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셨습니다. 우린 모두 죄인이기 때문에 빚을 진 사람들입니다. 쫓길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속해서 모든 것들을 다 탕감해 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와야 하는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마치 빚을 탕감한 것과 같이 평안이 찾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평안이 바로 세상이 줄 수 없는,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입니다. 세상은 알 수도 없는 평안입니다. 죄로부터의 자유, 구원하심이 바로 이 평안이고 구원을 얻은 자만이 누릴 수 있는 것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모든 지각을 뛰어넘는 세상이 이해하지 않는 평안은 내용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일에 들었던 말씀 기억하시죠? 좀 빌려오자면 내용에 따라서 평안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는 목자의 음성 때문에 평안을 누리는 사람입니다. 그 내용이 어떠함에 따라서 우리의 평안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평안했다가 평안하지 않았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린 주님의 그 구속하심과 대속 때문에 평안을 누리는 존재가 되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스님의 그런 강의처럼 스님이 굉장히 노력을 해요. 막 그 청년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마음의 평안을 얻으려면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라고 굉장히 많이 이해시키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 강의에서 이루어지는 사람들이 고개를 끄덕끄덕하면서 이루어지는 모든 내용들은 사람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의 평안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어떤 존재들입니까? 세상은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을 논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미 그 평안을 마음에 소유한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러분들의 평안은 무엇입니까? 한번 곰곰이 질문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평안은 내용입니까? 나의 삶의 어떠함입니까? 아니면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기쁨입니까? 주님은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을 주겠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딸아, 아들아, 내가 세상이 줄 수 있는 평안을 주겠다 라고 하면 조금 허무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평안을 주십니다. 마음가짐이나 수련을 통해 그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인생의 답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평안의 근원 되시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내용이 아니라 진정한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평안, 맛을 보아야 알 수 있는 그 평안을 우리 맛보고 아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그 이제 평안을 나누는 sharing day입니다. 세상도 이해할 수 있는 평안 거리들만 나누는 시간은 아닙니다. 내가 오늘 나누면서 기도의 제목들을 나누고 혹은 나의 삶을 나누면서 세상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평안이 나에게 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그 평안을 나누게 되고 때때로 세상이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어려움 속에 있지만 그 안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이렇습니다 라고 나눌 수 있는, 그래서 그 평안이 우리 전체로 확장되고 또 확대되는 경험을 오늘 이 sharing day를 통해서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 그리고 세상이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을 우리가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그 평안을 함께 나누며 또한 그 평안 가운데 걸어가기를 소망하며 함께 기도의 제목을 나누길 원하오니 이 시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참 평안이 무엇인지 서로 나눌 때 은혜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